안녕하세요. 그린TV입니다. 자, 오늘은 포켓몬 카드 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시나요? 포켓몬 카드 하면 배틀? 수집? 좋은 카드? 이런 걸 떠올리겠지만 이런 데코레이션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, 또 이렇게 합체 진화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렇게 재밌게 갖고 놀고 하지만 이렇게 갖고 놀고 하는 포켓몬 카드는 위험성은 없는 장난감 다 이렇게 하면은 뭐 튀기만 하고 위험성은 없대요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장난감을 막 가지고 노는 아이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장난감들이 정말 위험합니다. 이 장난감 경우에는 수박도 부셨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망고 껍질도 이거 겨우 뚫었거든요. 아마 그런 거 헛쓰고 있을 것 같고 그냥 합성 아니면 그런 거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장난감이 위험하다고 하지만 저 문방구, 편의점 같은 곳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. 꼭 그치만 아이들이 막 흉기로 예 이거 봐라 하면서 이렇게 찌를 수가 없지. 이렇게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고 카린빛도 있는데 자꾸 이런 칼도 있고 이렇게 멋지게 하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빛으로 쓰는 것도 있긴 빛이 있는데 키다란 장난감도 있고 아주 큰 장난감도 있는 거가 있는데 다양한 장난감이지만 다양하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또 여러분들한테 소비를 안 했는데요. 또한 장난감을 겨우 뚫을 수는 있지만 어떤 어른들한테는 흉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식으로 한번 물어보려고 했습니다. 이렇게 흉기 장난감 당신들이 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